한국에 지금 벌어지는 상황 때문에 너무나도 어처구니가 없고 너무 힘드시죠? 그런데 오늘 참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놓고 우리 나눠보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밖에서 볼 때요. 민주당, 이재명, 그다음에 우리 언론, 그다음에 이 공수처. 근데 요즘에 언론이요, 약간 바뀐 것 같더라고요. 지금 지지율이 막 윤 대통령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막 올라가니까 이 언론들은 기회주의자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회를 보고 이쪽으로 기울 것 같다니까 보도를 약간 이렇게 바꿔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이 올라간다 그런 표현을 하면서 그건 왜 그러냐면은 이 민주당이 여기가 잘해서가 아니라 윤 대통령이 잘해서가 아니라 민주당의 지지율이 조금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가 올라가는 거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살짝 바꾸더라고요. 어찌됐든 이렇게 해주는 것만 해도 너무나도 좋은 거죠. 그런데 아직도 멀었어. 우리 언론들이 정말로 조금 더 정신을 차리시고 조금 더 진실하게 정직하게 솔직한 보도를 좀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수처는 정신을 안 차려도 될 것 같아요. 공수처는 그냥 정신 차리지 말고 그냥 꺼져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사라져 주시면 될 것 같아. 어디 감히 현지 대통령을 내란 수사권도 없는데 그렇게 응? 어떤 그런 아주 막대먹은 행동이죠. 그런 행동을 합니까? 여러분, 윤 대통령님이 얼마나 외롭고 정말 저 공수처들이 온다는 건 얼마나 수치겠습니까? 저들이 와서 그 체포를 한다는 저런 자체가 얼마나 수치겠어요. 그러니까 온갖 수치를 지금 다 당하고 있고 정말 너무나 억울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윤 대통령님의 그 상황을 우리가 좀 이렇게 알고 우리가 기도를 이렇게 더 조금 깊이 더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요. 자, 보세요. 민주당, 이재명, 공수처, 언론들이 똘똘 뭉쳐서 지금 공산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과 국민들이 지지하는 국민들은 지금 민주주의를 이렇게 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싸움이에요. 근데 이게 조금 더 나가면 영적인 싸움이란 말이에요. 바로 사탄의 영과 성령의 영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즉 악의 법과 성령의 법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요 상황이 즉 미국과 중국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개입을 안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지금 이 보도에서 이 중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이만큼 한국의 속속들이를 다 알고 있고 다 우리가 이제 전략을 짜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라. 우리는 다 보고 있고 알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윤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민주주의를 우리는 지키기를 원한다. 이게 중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조금 하나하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지요. 또한 존 밀스 대령인데요. 미국의 국방부 또 국토안보부 그다음에 사이버 보안 정책 전략을 담당하는 대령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분이 한국에 지금 벌어지는 이 상황들을 속속들이 굉장히 자세히 잘 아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당신들을 도와주기를 원한다. 그런 강력한 어떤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비디오 하나 보겠습니다.
He's got counter demonstrations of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in the streets. Give us a snapshot of what's going on and how dangerous.
Yeah, thank you, Steve. Yes, South Korea is, in many ways, our most trusted treaty partner. They're part of the CHIPS equation. And President Yoon, they are in the fight of their lives right now against essentially a communist coup. Most of these on legacy media, when you see these protests against martial law, 1/3 to 2/3 of those are actually Chinese that have been flown in. This is absolutely crazy. Let's go to this first slide here to explain the lineup of what's going on, please.
그러면서 이 이재명이 미국을 점령군이라고 했잖아요. 이 점령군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는 이게 굉장한 상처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재명은 점령군이라고 했고 우리를 미국을 그러면서 그랬기 때문에 이들은 아주 친중 세력이다. 또한 한국은 우리가 굉장히 신용하는 나라라는 거예요, 이 한국이. 그러면서 우리와 너무나도 가까운 그런 파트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정말 이 목숨을 걸고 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바른 말이죠. 그러면서 또한 이들이 얼마나 정확히 봤냐면 저 반국가 세력, 윤 대통령을 반대하는 저 세력의 3분의 2는 중국인이다. 근데 이건 말도 안 되고 미친 짓이라는 거예요. 아주 정확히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관심을 아주 예리하게 두고 있다는 소리죠. 그 다음 또 보시겠습니다.
Here we go, Denver. There we go. So on your left, that's Lee, the leader of the Democratic Party. He's left wing. He's actually pro-China. He calls the U.S. An occupation force. He says, and now he was just convicted of malfeasance. This is why you're seeing everything going on. He was convicted of malfeasance, and that means he potentially can't even run for president, which he wants the presidency. He's a hardcore left winger, pro-China. He wants U.S. forces out, calls us an occupation force, wants the THAAD missiles out, and works very closely. Now, to the right, that first green oval, that's President Yoon. He declared martial law on.
아, 저 사람들 벌써 딱 알잖아요. 이재명은 유죄 판결이 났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해서 대통령이 되겠다 한다 이거예요. 너무 기가 막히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 미군 철수했죠. 그다음에 자기네를 점령군이라고 불렀지. 사드 미사일을 철수하라고 말했지. 그다음에 하드코어라고 그러죠. 아주 강력한 친중 좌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이재명을 아주 싫어합니다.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압수수색은 부정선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계엄령 선포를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정확히 얘기하잖아요. 예, 지금 미국 쪽에서는 정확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게 이제 확실히 안 밝혀져서 그렇지만 이제 밝혀집니다. 이 북한으로 800만 불을 보냈다는 거는 더 보낼 수도 있었어요. 이 amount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800만 불을 보냈다는 거는 국제법에 아주 큰 죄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한국이 아니라 이재명을 끌고 와서 미국에서 재판받고 미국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밝혀질 것이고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 대통령이 아직 안 됐죠. 취임식을 안 해서 트럼프가 이제 아주 강력하게 제재를 할 겁니다. 이건 바로 미국을 대항하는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한번 또 보겠어요.
So what happened was after that, there was a vote of to impeach Yoon. Okay, so then the presidency passed to Han Duck-soo. Okay, now he was impeached on December 27th, and the presidency is now President Che. So, and again, on the left, that's the Democrat Party. They control the National Assembly. It's a unicameral body, but they have 192 seats. The right is the populist Make Korea Great Again Party. These are conservatives. They're in the fight of their lives. There's so much election malfeasance. They have 108 seats in the National Assembly. But that's what's going on. So there is huge, huge gatherings. Now on legacy media, all you see is the
자, 이들이요. 계속 탄핵, 탄핵, 한덕수 권한대행은 탄핵, 그 다음 탄핵. 그냥 다 장관 탄핵, 누구 탄핵, 탄핵, 탄핵. 계속 탄핵을 하면서 이들이 얼마나 부정부패를 했는지 108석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다 속속들이 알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쪽에서는. 잠깐, 이 탄핵이 뭐 이거 제가 다 읽어줄 수가 없어요. 뭐 거의 30명이 넘어가는 것 같아. 자, 대통령 탄핵, 국무총리 탄핵, 부총리 겸 기획 재정부 장관 탄핵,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탄핵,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탄핵, 외무부 장관 탄핵, 통일부 장관 탄핵, 법무부 장관 탄핵, 국방부 장관 탄핵, 행정안전부 장관 탄핵, 국가보훈부 장관 탄핵. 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응? 쫙. 여러분, 그러면 자 보세요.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지금 조금 이따 비디오를 볼 텐데 이렇게 헤드, 이렇게 이 리더자들을 전부 다 묶어놔 버렸어. 그러면 이거 전부 빨갱이들만 있잖아요. 지금 이 공산주의자, 민주당이라 이재명 이런 사람들이 오면 북한에서 그냥 쳐들어오면은 꼼짝 못하는 거예요. 다 묶어놨으니까. 예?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전쟁이 안 일어나는 건 미국이 지켜줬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미국이 딱 지키고 있다는 소리예요. 안 그랬으면 여러분 지금 이 상황 다 묶어놨잖아 지금. 그리고 지금 전부 공산주의자들만 있잖아요. 반국가 세력 반국가 세력자들만 있잖아요. 그러니 이거는 지금 전쟁이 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지금 이걸 막고 있단 말이에요. 응? 여러분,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여러분들이 우리가 잘 아는 게 지금 미국을 하나님이 이걸 미국을 사용해서 한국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미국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속속들이 아는 것은 하나님이 미국을 지시하시고 관리하시면서 한국을 도와라 그랬기 때문에 미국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한국을 어떻게 해서든 도우려고 전략을 지금 짜고 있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은 미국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미국을 명령해서 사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요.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자, 굉장히 예, 보시겠어요. 위험한 장면이죠.
Understand where the three centers of gravity inside of Seoul right now. To the left is the National Assembly. That's where Lee and the Democrat Party. To the right is Hanam. So let's go to Hanam. So I'm not going to show exactly where the presidential house is, but this is an enclave of where the senior ministers live. This is where the crowds have been rallying. This is where the People's Party crowds have been rallying to block the arrest of Yoon. So this is where the action is at in Seoul. Next slide, please. No. What's so dangerous is also what has North Korea done? Because this, you got to look at this in the context of the worldwide game and that's going on right now.
예, 이 미국 쪽에서 인공위성으로 그걸 다 보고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보니까 얘네들이 지금 발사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가 참 위험한 상태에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하나님이 명령을 해서 미국이 딱 지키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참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공산주의로 지금 우리나라가 잘못하면 공산주의로 다 넘어가 된다는 소리가 바로 이런 겁니다. 아, 참네. 자, 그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Is another arrest attempt this coming Friday. So we're very concerned about this. It's probably going to lead to violence. So the situation is very precarious. The South Korean people want to know that we have their back. You and the War Room Posse are getting their attention. We want to let them know we hear them and we are concerned. And January 20th is right around the corner, and they'll get a real president that will provide support to them on what's going on as they try to settle this peacefully. But it's coming very close to a shooting war.
Hang on a second. The Korean War has not come to a conclusion. President Trump, that's why he said it's just a truce. It's a ceasefire. There's no peace treaty.
It's a ceasefire.
The Korean War still was going on when I was born, right? And I'm 71 years old now. So it's this has been going on for a while. Tell us about it. Give us a minute before we go to break. I'm going to keep you around about on the other side of the football from Yoon. This is a group, not everybody, but it's a group that's got some hardcore pro-CCP and actually some Chinese nationals in it that are stirring up the people and turning them against the United States.
Absolutely. They call us an occupying force. That's actually fighting words in South Korea. My father-in-law, right upstairs, 92, wounded twice in 1950. So my father-in-law, Chinese, Japanese, American, was wounded twice in 1950. And so many Americans died and South Koreans died trying to defend South Korea from the communists. We're going to throw this all in the trash bin.
이 오동훈 공수처장도 다 알고 있어요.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이재명, 요 오동훈 공수처장도 전부 이렇게 다 아주 요주인물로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제법에 이 사람도 이제는 껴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주시하고 있고 또한 이 그 지금 존 밀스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기가 태어났을 때는 자기가 지금 71살인데 자기가 태어났을 때는 1950년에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다. 그런데 자기 장인은 중국계, 일본계, 아메리칸인데 부상을 한국에서 전쟁에 일을 하느라고 부상을 당했다는 거예요. 두 번이나. 그래서 왜 그렇게 했느냐? 우리는 그 한국을 그 공산주의로부터 민주주의를 지켜주기 위해서 자기네가 목숨을 걸고 그렇게 부상을 입고 목숨을 걸고 많은 군인들이 가서 그렇게 헌신을 했는데 지금에 와서 공산주의로 넘어가게 됐으니 그냥 그렇게 공산주의 넘어간다는 건 자기네가 그렇게 목숨 걸고 한 일이 다 헛수고가 되는 게 아니냐, 다 쓰레기통에 넣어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우리는 반드시 도울 것이고 그 한국을 개입할 것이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우리가요. 이 미국 쪽에서는 이렇게 속속들이 다 알고 있고 왜 이렇게 속속들이 다 알겠습니까? 이거는 미국과 중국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절대 가만히 안 있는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국을 또 통해서 반드시 한국을 도와줄 것입니다. 우리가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분들이 다 보셨지만 총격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근데 또 그거를 뭐 가짜다, 뭐 꾸며 뭐 쇼를 했다. 여러분 어떻게 총으로 쏘는 일을 쇼를 하겠습니까? 무슨 무기를 들고 하는 거는 쇼를 할 수 있지만 어떻게 총을 그 멀리서 바로 마주편의 그 건물에서 쏘는 거를 어떻게 쇼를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거는 보니까는 이 총을 이렇게 쏘잖아. 그러면 요쪽에 맞아서 완전히 관통을 한다고 그래요. 그럼 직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해가지고는 귀로 싹 스치면서 나간 거죠. 그러니까 귀에서만 피가 나지 아무 생명의 지장이 없었던 거예요. 이거는 100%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그런데 그걸 트럼프 대통령이 알아요. 그러면서 요번에 이 사건, 총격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주시는 두 가지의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내가 너를 정확히 보고 있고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그게 첫 번째예요. 왜? 너는 네가 세계적인, 미국은 세계적인 대통령이나 마찬가지잖아요. 네가 지금 미국의 대통령이 되어서 내 지시를 따라서 세상을 움직이라 이 소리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가 너를 보고 있고 내가 너를 보호하고 있다. 철저히 보호하고 있다. 이 소리입니다. 두 번째는 네 생각으로 하지 말고 내가 지시한 대로 너는 행해라 그 소리입니다. 이 두 가지의 메시지입니다. 그 총격 사건은 하나님이 그래서 트럼프는 그거를 참 깨달은 것 같아요. 뭔가가 깨달았고 하나님의 그 감동, 하나님이 주시는 그 메시지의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이 자기는 성경대로 바이블을 딱 피면서 성경대로 내가 나라를 이렇게 이끌어 나갈 것이다. 이러면서 참 발표도 했잖아요. 참 그래서 우리가요, 이 전체적인 걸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일단은 트럼프를 뽑으셨고 이 트럼프를 통해서 이제는 한국을 또 도와주게 하시고 우리 한국은 이걸 통해서 굉장히 이 역전이 되면서 결국에는 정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과 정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이 정말 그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도 이 부분에서 이제 기도를 해야 되는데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이 이제 1월 20일입니다. 한 주 조금 더 남았죠. 그러면 우리가 이 동안에 이 취임식이 당연한 게 아니라 요 사이에 지금 한 일주일 좀 넘게 남았는데 요 사이에 악한 세력이 악한 것들이 또 어떻게 공격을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주 무사히 트럼프가 대통령 취임식이 무사히 잘 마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걸 놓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꼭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기도냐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금은 국민들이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윤 대통령님과 한 손을 잡고. 그래서 우리가 싸우는데 지금 광화문 나가고 한남동 나가고 곳곳에서 막 이렇게 집회를 하지만 집회에 나가지도 못하. 저 같은 경우에 뭐 나갈 수가 없잖아요. 미국에 있으니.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지 못하시는 분, 비록 한국에 있어도 나갈 수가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막 너무나 속이 타시는 분, 예? 그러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해야 됩니다. 저는요, 나라를 위해서 이러신 분 있죠. 저는요, 나라를 위해서 그냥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어요. 저는 그냥 뒤에서 기도할게요. 여러분, 그런 거는 솔직히, 강 건너 불구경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여러분들이 이런 집회에 나가면 참 좋지만 나갈 수 없는 경우에는 여러분의 자리에서 계속 소리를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뭐 SNS, 그다음에 그냥 막 찍어서 올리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여러분 하세요. 여러분 개개인이 전부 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찍든 인스타그램에 올리든 여러분들이 SNS를 표현을 하든 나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이 계엄령 선포는 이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부득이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정당한 것입니다라고 뭔가가 여러분만의 제목을 딱 가지고 그 자리에서 표현을 하세요. 이게 엄청난 응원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 국민들, 우리 전체가 이게 엄청난 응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가만히 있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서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런 어떤 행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거 4050이 굉장히 많아요. 저쪽에 반국가 세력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쪽에서 4050 쪽에서 우리 우파 쪽으로 정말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쪽으로 마음이 바뀌신 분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러신 분들은 정말 특히 내가 왜 이렇게 윤 대통령을, 내가 이재명을 지지했었는데 윤 대통령을 바꾸면서 지지하게 되었는지, 나는 관심이 없었고 중도였는데 왜 윤 대통령을 지지하게 되었는지 그런 것을 꼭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셔야 돼요. 특히 이렇게 전환하신 분들, 응? 이런 분들의 그 소리가 엄청나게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 응? 저쪽에 있는 사람들, 응? 저쪽에 있으신 반국가 세력 쪽에 있으신 분들이 이 소리를 듣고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하신 분들은 꼭 소리를 더 크게 내주시기를 너무나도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자, 우리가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 놓고 기도하고 잘 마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자리에서 정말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지혜와 그런 방법들을 하나님 달라고 우리 기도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 아버지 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 트럼프 대통령을 주여 라카라바라 카라바라 요번에 취임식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평강으로 평강으로 완전히 무사히 할 수 있도록 천군 천사 보내주시옵소서. 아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이번 취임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강으로 완전히 끝마칠지어다. 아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주여 천군 천사를 보내시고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그 취임식 장소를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고 그 장소에 간 모든 사람들을 주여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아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 이제 미국에서 아버지가 명령하신 대로 미국이 이 한국을 돕고자 하오니 주여 그들의 계획과 전략과 전술을 아버지여 정말 놓고 아버지 계획을 짤 때마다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라카라바라리아 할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 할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 우리가 이 자리에서 정말 소리를 내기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각자의 내가 처한 자리에서 소리를 내기 원하오니 주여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아버지여 정말 입술에 권세와 능력을 줘서 아버지여 소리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여, 4050 주님께서 모두 다 정말로 아버지를 바라보며 아버지 돌아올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윤 대통령을 지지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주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시옵소서. 보호하시옵소서. 보호하시옵소서. 주여 막아주시고 보호하시고 아버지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 아버지 집회에 있는 모든 리더들, 집회에 나온 모든 국민들을 주여 보호하소서. 보호하소서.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주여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 나이 드신 분이 많사오니 주여 건강 지켜주시옵소서. 건강 지켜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건강 잘지어다. 건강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주여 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지켜주소서. 지켜주소서. 보호하소서. 보호하소서. 천군 천사는 몰려들지어다. 천군 천사는 뭐 윤 대통령의 관저와 천군 천사는 집회의 모든 국민들을 보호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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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주여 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주님께서 정말 빛으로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쏟아부어 주시고 아버지 한국을 한국을 아버지 지켜보아소서. 한국의 예수의 피로, 대한민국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대한민국은 예수의 피로 넘쳐날지어다. 예수의 피로 대한민국을 뿌려 주시옵소서. 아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 아버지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나라를 놓고 기도하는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기억하시고 윤 대통령을 놓고 지지하며 아버지여 정말 주님을 바라보며 눈물을 뿌려 아버지 한국을 놓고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후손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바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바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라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리아 라카와리아 레시아라바. 아버지, 아버지 보고 계시는 주여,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주님, 주님께서 하나하나 간섭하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보호하시고 주여 밝힐 것을 밝혀 주시며 모든 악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한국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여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 나라를 놓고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기억하시며 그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